사람들 녹록진 않잖아요.
전남교육청이 자기소개서 작성법, 모의면접과 같이 진로에 대한 청소년들의 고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맞춤형 진로탐색 모의면접 프로그램을 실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말 잘 들어요. 예, 우리 의대생들은 너무 바빠가지고 스스로 자기 진로 우리 결정을 했거든요. 여러분도 그렇게
전남학생교육원은 청소년들이 창의적인 마인드를 갖고 미래의 국제 리더로 성장하는 것을 돕기 위해 제4기 중학생 창의 리더십 과정을 운영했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은 청소년들이 멘토와의 대화를 통해 꿈을 찾고 진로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돕는 진로 미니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이들이 행복한 전남교육 뉴스입니다. 요즘 학생들 진로에 대한 관심이 부쩍 높아지고 있는데요. 전남교육청은 학생들이 적성과 진로를 신중하게 고민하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진로 탐색 모의 면접 프로그램을 실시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전남교육청이 지난 1일부터 나흘 동안 전남학생교육원에서 도내 일반고 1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로 탐색 모의 면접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그 뒤로 좀 미래를 심각하게 고민을 안 할 수도 있긴 하죠. 일단 한번 적어보게요. 예.
프로그램은 대학 입시 관련 특강과 입학 사정관과 함께하는 진로 설계, 모의 면접 등 학생 개개인이 학교 생활 전반에 걸쳐 맞춤 컨설팅을 받을 수 있도록 구성됐습니다.
스스로 그냥 여기 또 그리보고 진로는 뭐예요? 그때는 진로 수업이 없었어요. 지금처럼. 예, 진로 수업에서 내가 바로 위에 언니가 있다면 언니, 그죠?
자기소개서를 쓰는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대학 입시 전형의 종류나 아니면 제가 전공하고자 하는 학과에 대한 관련 정보를 얻을 수 있어서 뜻깊었습니다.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비해 자기소개서 작성법에 중점을 뒀는데요. 학생들은 대학 입시 전문가와 입시 사정관, 대학생 멘토의 첨삭 지도를 받으며 성공적인 자기소개서 작성법을 익혔습니다. 또 학생들은 대학 수학능력시험의 이해와 대비해서 자기주도적 학습법을 배우며 대학 입시 전략을 세워보는 의미 있는 시간을
입학 사정관은 전공이 정말 다양해요. 저는 이제 오신 분들이 많아요. 많긴 서공대 가셨.
조사를 보니까 이렇게 달라졌어요.
보냈습니다. 차세대 글로벌 리더가 되기 위한 덕목은 무엇일까요? 급변하는 사회에 대한 이해를 강화하고 글로벌 리더로서 인성이 기본이 되는 덕목을 갖추며 미래의 리더로 성장하기 위한 청소년들의 꿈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전남학생교육원은 지난달 29일부터 나흘 동안 화순, 영광, 영암, 함평, 완도 지역 중학교 2학년 학급 반장과 부반장, 모범학생 등을 대상으로 제4기 중학생 창의 리더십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리더십 과정은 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갖춘 미래 지도자 육성이라는 교육 목표 아래 창의 융합적 사고력과 올바른 인성을 갖추고 미래 사회의 글로벌 리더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인성 육성 프로그램인데요. 프로그램은 골프와 국궁, 예절 등 다양한 지도자 소양 교육으로 구성돼 학생들이 미래의 글로벌 리더로서 갖춰야 할 소양의식을 길러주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바른 인성과 창의성을 배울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리더십 캠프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국군과 같이 평소에는 할 수 없었던 활동들을 하면서 몸과 함께 마음까지도 건강해지는 기분입니다.
학생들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변화될 세상과 삶의 방식에 적절히 대비하고 주체적으로 변화를 선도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과 비판적, 종합적 사고 능력을 길렀습니다. 청소년들의 고민이라면 공부 외에도 진로 문제를 꼽을 수 있는데요. 막연하게 진로를 걱정하는 청소년들에게 멘토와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 진로 설계에 도움을 주는 페스티벌이 마련됐습니다. 나주교육지원청은 지난달 31일 한국농어촌공사 대강당에서 싱어송라이터 진로 멘토 최고은 초청, 감성과 함께 꿈을 찾는 진로 미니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행사는 I was I am, I will, 우리가 꿈꿀 권리라는 주제로 감성 프로그램을 접목한 진로 멘토링으로 3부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싱어송라이터 최고은은 넌 지금 인생의 몇 시에 살고 있니? 라는 주제로 진로 멘토링을 실시해서 학생들의 고민을 진솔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학생들은 음악, 나의 꿈꿀 권리라는 주제로 음악 페스티벌 속 진로 체험 관련 활동 등 현장에서 배우는 진로 멘토링 등을 통해 적성에 맞는 진로를 탐색했습니다.
평소 예술 분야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렇게 전문가와 같이 멘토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진로 설계에 많은 도움이 되었던 것 같고요.
특히 학생 장기자랑과 싱어송라이터 최고은 라이브 연주 등 감성 교육과 접목한 진로 설계 안내로 꿈과 끼를 키우고 진로 결정에도 도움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나주교육지원청은 다양한 형태의 진로 교육을 전개해 학생 스스로 자신의 꿈을 찾아 제 빛깔을 찾아가는 미래 설계 교육을 적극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전남교육청은 학교 안전사고 예방체제를 구축하고 체험 중심의 안전교육을 강화하기 위해 매월 4일을 안전점검의 날로 지정하고 5가지 중점 과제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도내 모든 교육기관은 유관기관과 업무협약을 맺고 안전시설을 점검, 개선하는 것은 물론 시기별 안전교육 등으로 학생과 교직원의 안전사고 예방 강화에 앞장서게 됩니다. 또 안전교육 체험 환경이 열악한 31개 학교를 대상으로 학교로 찾아가는 안전체험교육을 진행해 화재 대피 체험과 소방시설 체험 등 체험 중심 안전교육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미래창조과학부는 지난달 20일 국립중앙과학관 사이언스홀에서 제63회 전국과학전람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 최종 수상작품은 지역 예선대회를 거쳐 본선에 진출한 물리, 화학, 동물 등 8개 부문 301개 작품에 대한 작품 설명서 심사와 개인 면담 심사를 거쳐 결정됐는데요. 전남교육청은 학생작 분야에서 최우수상 1작품, 특상 6작품, 우수상 2작품, 장려상 4작품을, 교원작 분야에서 최우수상 3작품, 특상 1작품 등 출품작 모두가 수상하는 쾌거를 거뒀습니다. 전남교육청은 지난 4일 본청 현관에서 아름다운 체온 나눔으로 소중한 생명을 살리기 위한 사랑의 헌혈운동을 실시했습니다. 헌혈운동은 전남교육청과 전남교육연구정보원 직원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졌으며 작은 실천으로 소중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큰 기쁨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 됐습니다. 한편 전남교육청은 매년 헌혈 참여율이 떨어지는 하절기와 동절기에 단체 헌혈을 실시해 부족한 혈액 수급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전남과학교육원이 지난 7일 전남과학교육원 첨단과학관 상설 전시장에서 2017 전남학생과학탐구올림픽 과학동아리 활동 발표대회를 열었습니다. 대회에는 전남 초중고등학교 동아리 75개 팀이 참여해 생명과학, 발명, 환경 등 다양한 영역의 주제를 학생들이 자율적으로 선정해 결과물을 출품하고 발표와 질의응답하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우수활동 동아리로 선정된 7개 팀은 오는 23일 서울특별시 과학전시관에서 열리는 제25회 한국학생과학탐구올림픽 과학동아리 활동 발표대회에 전남 대표로 참가하게 됩니다. 목포 제1여고는 지난 2일부터 이틀 동안 독서 토론 프로그램 별이 빛나는 밤의 독서 캠프를 실시했습니다.
캠프는 에고그램으로 모둠을 편성하고 친해지기 책놀이, 주제별 독서 토론하기 등 다양한 독서 관련 활동으로 진행돼 학생들이 독서에 대한 흥미를 높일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또 각 모둠별로 독후활동 프리젠테이션을 실시해 남의 생각 함께 엿보기, 나의 미래 꿈 펼쳐보기 등 평소 학교 생활에서 해보기 어려운 심도 있는 활동을 하면서 학생들에게 깊이 있는 생각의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녹차를 우리면 처음에는 아미노산과 비타민C가 나오고요. 몇 번 더 우리면 마그네슘과 불소가 나온다고 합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녹차를 우려낼 때마다 성분이 달라져서 전문가들은 녹차를 최대 10번까지 우려낸다고 하는데요. 가을 하늘도 그렇습니다. 오늘 하늘이 다르고 내일 바람이 다르고 하루하루 달라지는 가을 냄새, 즐길 수 있을 때 충분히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이상으로 전남 교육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희선, 수화의 김원영이었습니다.